11월 6일 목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450장 드리겠습니다. 450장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예냐. 이 수고 암만 하여도 헛된 것뿐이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낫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사도신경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5장 드리겠습니다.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라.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라서 5장입니다. 성경 페이지는 구약성경 716쪽 에스라서 5장 1절부터 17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5장 1절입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 하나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가랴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한 자의 이름을 아뢰니이다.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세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그의 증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렀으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 노에 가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의 터를 세우며 거기에 나무를 걸고 이런 일함으로 공사가 그 자리도 형성하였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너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시니 그가 이 성전을 걸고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이것을 옮겨갔다.
바벨론 성벽에 놓던 것을 고레스 왕이 이 신탁에 보내어 그가 세운 전도 자에게 내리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스라벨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집을 놓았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지키지 못하였사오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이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아멘. 오늘 에스라서 5장 1절부터 17절까지 다시 시작하는 사람들입니다. 뭘 다시 시작했냐? 무너진 성전과 성벽을 방해자들에 불구하고 계속 다시 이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또 이제 지도자인 스룹바벨과 예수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알고 어디 있든지 말씀을 듣고 하나님 경외하기를 우리는 우리가 알고 우리 자녀들에게 심겨줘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먼저 하나님 말씀이 내게 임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내게 임해야, 말씀이 내게 들어와야 내가 우리 자녀들에게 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48절 말씀에 보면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부터 말씀을 읽었다고 그랬습니다. 이 시편 기자가 매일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고 읽고 낭독하고 생각하는 그 시간이 가장 행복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 말씀을 내가 꼭 붙잡고 이 말씀이 내게 역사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3장 24절에 보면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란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기업은 말씀입니다. 내가 평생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 자녀들이 실제로 힘을 얻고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로 중요한 신명기서 6장 4절부터 9절까지 보면 너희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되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그 말씀을 집에 있을 때인지 길에 가든지 문지방에 넘고 있든지 가르쳐라 했습니다. 이 말씀이 실제로 들릴 수 있도록 또 담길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담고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보면 다시 시작된 성전 건축입니다. 이제 스가랴와 학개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무너진 성전과 외곽들을 다시 회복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도 봤지만 계속 방해하는 자들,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상관없이 이들을 도우시죠. 그래서 오늘 5장 2절에 보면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다 그랬습니다. 혼자 한 게 아니라 함께. 이거 기뻐하시죠. 우리가 홀로 할 수 있는 일이 있지만 또 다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특히 에베소서 4장 11절 12절 말씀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교사로, 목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한다 했습니다. 교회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이 지어져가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전을 건축할 때에 예수와 스룹바벨들이 일어나서 시작하니까 모든 선지자가 도왔고요. 당연히 백성들도 함께 있겠죠. 한 사람의 기도가, 한 사람의 시작이 그냥 시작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함을 이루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이 성전에 허락한 비밀들을 회복했고, 오늘 실제로 이들이 그 핍박과 환난 가운데 수많은 방해자 가운데 다시 성전을 건축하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또 보니까 이제 건너편의 총독들이 닷드내와 스달보스내가 다시 나와서 물어봅니다. 이거 누가 시켰냐? 답변하라 합니다. 이때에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서 답변하는 사람들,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늘 11절에 보면 이제 다시 이 이방 사람들 총독들이 스달보스 총독이 물어봤을 때 이제 답변한 얘기입니다. 11절 보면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이제 유다의 장로들이 이 이방 스달보스내의 총독에게 답변하는 거예요. 너 이거 왜 했냐? 천지의 하나님, 천지 하나님이 시작하게 하셨다. 그러면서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한다. 잃어버렸던 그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깊으신 뜻대로 성전을 건축한다고 답변하는 겁니다. 우리는 부끄러울 이유가 없죠. 하나님 앞에서 이 성전을 잃어버렸고 또 성곽이 무너진 이 자리에서 유다 장로들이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고백하는 겁니다. 시편 62편 5절에 보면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온다 그랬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하나님의 시간표에 이렇게 세웁니다. 오늘 단순한 성전 건축이 아니라 그들이 신앙을 잃어버렸고 무너진 성벽이 아니라 그들의 신앙이 무너졌을 때 몇몇 사람들의 기도와 헌신이 힘을 합하니 전 민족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그 하나님의 찬양과 축복이 하나님께 상달될 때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습니다. 오늘 18절에 보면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다시 건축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 지금까지 이들은 일을 못했어요. 오늘 18절에 보니까 이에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성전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였으나 아직도 마치지 못했다. 이 총독이 얘기합니다. 답변해 주는 겁니다. 이들을 보니까 이들의 마음과 가슴들이 하나님께로 있고 잃어버렸던 성전을 회복해서 이제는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자 성전을 건축했고 성벽을 이렇게 세우는 겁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학개서 2장 9절 말씀에 보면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다 그랬습니다. 지금 너희들이 회복한 그 신앙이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고 너희 잃어버렸던 믿음이 회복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일어서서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17절에 보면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 왕의 보물 점거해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의 조서를 내려 하나님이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셨는지 보시고 맞는지 확인하라는 겁니다. 이들의 가슴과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이 성전 건축이 단순한 예배가 아니라 단순한 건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건축하는 그 모습들이 돌멩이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슴이 회복되어지고 잃어버렸던 믿음이 회복되는 것을 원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다시 이들이 하나님 섰을 때에 하나님 은혜를 주셨고 응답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이 모습을 보면서 한두 사람의 기도가 아니라 이제 그 작은 헌신들이 성전이 회복되어지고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예배가 회복되어졌습니다. 오늘 하루가 다시 시작하는 또 다시 응답받는 가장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잃어버렸던 성전을 건축했고 잃어버렸던 성벽을 회복했을 때 그들이 믿음이 회복되었고 그들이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하나님, 새롭게 시작하는 이들을 보시고 응답 주신 것처럼 우리의 신앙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기 원합니다. 주님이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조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시간, 또 다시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